죽기만 하는데. 자, 여기서 부수호령을 바꿔야 돼요. 지금 어차피 부수호령이 쓸모가 없거든요. 제가 지금 부수호령이 있는 게 어, 이게 가드 관통이거든요. 이딴 거 필요 없어요. 데미지 증가. 무조건 데미지 증가나 아니면 속성부여 지속시간 연장. 아, 이것도 나쁘지 않네. 강한 공격 데미지. 아니야, 이딴 거 필요 없어요. 행운? 아니야. 배후 데미지 아니고, 아, 배후 데미지 이거 깨야 돼, 이거. 아니면 체력을 늘린다? 솔직히 체력은 필요가 없어요. 그쵸? 제가 지금 못 끼고 있죠? 야타가라스인가? 아야코모리. 가자. 이걸로 가야지 뭐. 답은 구미호부터 잡는 거라고요? 그니까 구미호부터 잡으려고 하는데 그것도 쉬운 게 아니라서 저한테는. 일단 한 방 맞으면 죽어요. 스치면 죽는 거야. 그리고 아까 그거 좋은 것 같아요. 선약. 선약이 아니라 영성 먹고 플레이하는 거. 됐죠? 세 개 먹으면 차고. 준비합시다.
까비. 빠! 저 구미호가 뿔이 있긴 하거든요? 뿔을 치면은 넘어질라나? 갑자기 좀 이상한 생각이 드네. 저 뿔이 있거든요, 구미호가? 저 뿔을 없애보는 건 어떨까? 아, 여긴 왜 신사도 없어? 아, 나. 이번 판은 그냥 해야 돼요. 어차피 저거 뭐야, 신수가 없는 한 이 판은 신수 끌고 여기까지 올라 있는데 그러지 말걸. 아니, 야, 그거 어떻게 피하라고 만든 거냐? 난 당최 이해가 안 된다 저건. 아니, 적 배후로 돌아가라는 소린데 적 배후로 돌아갈 각도 안 주면서 그냥 그렇게 날리면.
아, 저걸. 아니, 난이도가 앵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조금 그 중간에 이렇게 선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 선을 조금만 지나면은 어렵다고 하는 거야. 근데 지나쳤잖아요, 너무. 아, 이거 아니잖아. 아, 이거 어쩔게요. 아씨, 죽었어? 아니, 저기요, 적당히 하세요. 저기 뒤에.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, 씨.
죽어도 여기서 죽어야 돼. 그러니까요. 원거리 공격이 너무 빠르고 많아요. 심각하게. 이걸 깨라고 만든 거겠, 만든 거겠죠? 음, 그래도 게임이니까 누군가는 깨봐, 깨보고 만들었을 거란 말이야? 일 회차에는 못 깨게 해놓은 건 아닐 거야. 그럼 왜 일 회차에 놨겠어요? 그쵸? 애초에 만들지 말았어야지, 그러면. 아니면 이렇게 화면이라도 가리지 말든가. 아, 진짜. 말도 안 돼요, 이거는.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 도저히 깨라고 만든 것 같지가 않아요. <laughs> 찍어, 그냥. 열받으니까. 슈팅 게임인가요? 이 게임 사무라이 게임 아니었어요? 하, 미치겠구만.
안 돼! 안 돼! 아! 유튜브 보자고요? 근데 그 사람들이랑 저랑 템이 달라서 안 돼요. 저는 일 회차고 그 사람들은 뭐 한 이, 삼 회차 되겠지. 영성 먹을 타이밍 안 나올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지금 그냥 첫 타이밍에 극딜 넣고 저 구미호를 죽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아니면은 그게 아니면 진짜 컨트롤로 내가 구미호를 보고 있지만 소리를 듣고 컨트롤로 저놈이 날리는 검기를 다 피하고 구미호가 날리는 불을 다 피하며 구미호가 날리는 돌덩이도 다 피하면서 구미호를 죽이는 수가 있어요. 음. 수월형 소환보 있을걸요? 그것도 한번 써볼까? 근데 그것도 아 맞다, 이제는 바로 발동되는구나. 나갔다 와야 되네. 방어고요? 네, 구리죠. <laughs> 담금질로 원거리 하나씩 넣으라고요? 그 정도야? 깰 것 같긴 한데 이렇게 가도. 아, 원거리 데미지 안 들어가요? 백 퍼센트 맞추면? 아, 진짜야? 어, 잠깐만요. <laughs> 아, 진짜로? 완전 사기네.
いらっしゃい。
와, 그래요? 잠깐만요. 이건 육 점 칠 퍼센트 있네. 나머지 돈. 이딴 거 필요 없어요. 두 벌로 하라고요? 원거리? 아, 십, 십 퍼센트 있다. 아이템 출현율 따위 필요 없어요. 맨손 공격은 왜 있는 거야? 물저항은 왜 있는 거야? 일단 네 개 다 바꿔요. 이러면 뭐 잘 나오겠지. 아, 원거리 계승시켜야 된다고요? 저 없어요, 아이템. 다 갈았잖아요. 아, 이렇게만 해야겠다. 그러면 다른 아이템 구하러 갈 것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.
またどうぞ。
이런 것도 다 원거리 가자. 데미지가 문제야. 지금 원거리 방어 갑시다. 이거 가고. 그럼 구 점 오, 구 점 오, 십 퍼센트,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에다가 삼십 퍼센트, 삼십육 점 한 칠 퍼센트? 삼십육 점 칠 퍼센트 정도? 삼십육 점, 삼십육 퍼센트 정도 되네요. 저 아이템 다 갈았다니까요. 아이템 다 갈았어요. 방어구. 아까 다 갈았잖아. 이렇게 가자. 일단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고. 아, 제조!
いらっしゃい。
이름 뭐라고요? 다테나시? 아, 저번에 봤는데 없었잖아요.
またどうぞ。
이렇게 하고 구미호부터 잡고. 와, 근데 진짜 이거 미치겠어요. 미친, 만, 말, 깨라고 만든 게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무기 강화 잘하고 딜로 찍어 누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거의 그거밖에 답이 없어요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나갔다 와야 돼. 그거 설정 안 해놨다. 스쿠머 부족. 수호령 소환보도 한번 써보자. 얘는 좀 야비하게 할게요. 어쩔 수가 없어. 너무 어려워. 여기서 얘를 여기다 넣어. 이제 바로 발동되니까는. 자, 영석 먹고 두 개 먹으면 되죠? 하고 갑니다. 아, 이게 왜 맞냐고! 아, 저 원거리. 아, 진짜. 아, 이걸 뭐 어떻게 피해.
진짜 돌아버리겠네. 아, 저거 어떻게 피해요? 말이 안 됐잖아 방금은. 왜 안 나가 이거? 아, 수, 아 맞다. 그게 있어야 나가죠? 렉 걸린 줄 알았네. 수호령. 다시 돌아왔죠, 수호령? 자, 수호령 채우고 그냥 요괴댐으로 악세 맞추자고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것도. 아니 근데 이거 데미지 좀 덜 들어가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. 아, 그냥 빨리 잡는 게. 어, 이거 어때요? 스쿠모 무게 내구력도 올라가는데? 아, 근데 그게 없구나. 요괴 데미지. 원거리 이것도 있긴 하다. 아, 내가 끼고 있는 거구나. 약의 체력 회복 효과. 이딴 건 필요 없죠? 아, 야사카니가 이거구나. 야, 이거 근접 공격 데미지 있다. 야, 스쿠모 무기 내구력도 올라가고 요게 근접 공격도 있어요. 여기다가 그것만 바르면 되겠는데, 저 음양술 데미지 빼고 원거리 방어만. 잠깐만, 그러면 이거 삼 셋 효과, 야타가라스는 육 셋 필요 없는데 다테 삼 셋 효과 나오네요. 그럼 얘도 바꿔서, 아, 얘는 다 붙어있네. 원거리 방어에다가 요게 근접 데미지. 좋아, 이대로 가면 될 것 같고. 잠깐만, 그러면 이제 아이템에 얘가 삼 셋 효과를 낸다고 하니까 삼 셋이 탄환 명중으로 방어력 감소 효과. 이런 미친 녀석이 지금 이딴 게 필요한 게 아닌데.
잠시만요. 이건 진짜 어렵잖아. 지금 다테 셋이 어디서 나오죠? 다테 셋 말고, 그니까 제가 말하는 게 이거 고주로가 하나만 더 있으면 되거든요. 그럼 야타가라스 대신에 고주 하나만 있으면 돼요. 이거 다테 가문 이거 말한 거거든요. 다테 가문 이거 어디서 나와요? 얘 사 셋만 해도 공격력 올라가니까 퍼센트로 올라가잖아요. 십 퍼센트. 다테 가문 총신의 거울 셋 이렇게 말할게요. 그러면 얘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. 야타가라스는 육 셋이 없어서 효과가, 이거 육 셋 효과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 말고 이, 이 자리 대신에 이걸 하나 넣어가지고 얘 사 셋이 근접 공격 데미지가 올라가니까. 아까 그냥 여기 뭐야 삼도천 돌아서 아이템을 좀 얻을까요? 여기는 아이템 좀 잘 나오잖아. 제작? 제작 아이템이 좋은 게 있나?
いらっしゃい。
네, 제작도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방어구 뭐 맞추면 돼요? 세트 있는 걸로 하면 되나? 엘투로. 아니 이거 어떻게 봐? 아 이걸로, 아 근데 가벼운 거 그걸로 갈까요? 그 뭐야, 아카오니. 아카오니 없나? 아카오니가 없어? 아니 이런.
일단 무게를 좀 먼저 봐야겠는데 적당한 게 없나? 없어요. 아, 이거 안 돼요. 장비 무게 효과 담금질하면 된다고요? 그렇다면 이런 걸로 갈까요, 그냥? 이거 좋은 것 같아요. 궁지는 뭐야? 이거 사 셋 괜찮은 것 같은데? 옹고집 아니면